오늘 영상 제목은 경매로 보는 진주시 이렇습니다. 이 자료를 영상으로 올리려고 만든 건 아니고 제가 지역 각 분야별로 정리를 해놓는 습관이 있습니다. 영상용으로 다시 정리를 조금 한 그런 내용입니다. 제가 재재작년까지 수원지방법원에 경매 대행을 등록을 하고 수도권 지역을 좀 뛰댕겨서 경매를 쬐끔은 합니다. 그리고 이 자료들은 경매법원 여기에 있는 자료들을 정리를 한 거니까 원자료는 여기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진주시 각 읍면동별 경매 건수입니다. 진주시의 읍면동은 총 42개입니다. 시점은 24년 8월부터 25년 7월까지 총 1594건이 경매가 나왔습니다. 하루 평균 4.36건이니까 상당히 많은 거죠. 진주시의 각 읍면동별로 경매 건수가 많은 지역을 5개를 골라보면은 문산읍이 161건으로 가장 많습니다. 전체 건수의 10.1%입니다. 두 번째로 경매가 많은 지역은 충무공동으로 141건, 8.84%죠. 그 다음에 평거동은 134건, 8.4%, 지평면이 90건으로 5.64%, 대곡면이 81건으로 5.08%, 24년 8월부터 25년 7월까지 총 1594건의 경매 중에 상위 5개 지역의 물건은 607건으로 38.08%입니다. 그래프로 보면 이렇습니다. 진주시의 경매는 타 지역과 비교했을 때 어떤 건가 한번 제가 비교해 봤습니다. 역시 기간은 24년 8월부터 25년 7월까지입니다. 인구는 25년 7월 31일 기준입니다. 진주는 요 기간에 1594건이라 그랬죠. 낙찰률은 15.62%입니다. 100건 중에 15.62건이 팔렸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서울은 27,250건, 낙찰률은 25.54%, 경남이 28,118건인데 14.9%, 창원이 4,719건 중에서 15.95%, 사천이 1,148건 중에서 14.37% 이렇습니다. 이거는 도시의 규모를 감안하지 않고 절대값이죠. 그 지역의 인구하고 경매 건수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그 지역이 타 지역과 경매 건수가 많은지 적은지 상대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25년 7월 31일 기준으로 인구를 이렇게 쭉 뽑아보면 요래요. 서울은 인구에서 이 경매 건수를 나누면은 한 건당 인구가 342명입니다. 경남은 한 건당 114명, 창원은 한 건당 210명, 진주는 한 건당 211명, 사천은 한 건당 94명입니다. 한 건당 인구가 많다는 것은 경매가 그만큼 적다는 거죠. 한 건당 인구가 적다는 것은 경매가 그만큼 많다는 거죠. 진주는 창원보다도 경매가 적다.
그리고 사천은 경매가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요 그래프로 하면 이렇습니다. 창원 진주는 경남보다도 경매 건수가 적죠. 경매 상황의 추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20년 8월부터 21년 7월까지 요걸 기역이라 하고, 23년 8월부터 24년 7월까지 니은이라 하고, 24년 8월부터 저저번 달 25년 7월까지를 디귿이라고 했을 때 한번 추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역은 경매 건수가 1153건, 낙찰 건수는 309건, 낙찰률은 26.8%, 니은은 경매 건수가 1209건, 낙찰 건수는 238건, 낙찰률은 19.68%, 그 다음에 디귿은 가장 최근이죠. 경매 건수는 1594건, 낙찰 건수는 249건, 낙찰률은 15.62%죠. 기역이 니은을 지나서 디귿까지 가장 최근까지 오면서 낙찰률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2020년 8월부터 21년 7월까지는 100건 중에 26.8건이 낙찰됐는데 니은 기간에는 19.68건이 낙찰됐고 가장 최근인 24년 8월부터 25년 7월까지는 15.62건이 낙찰됐습니다. 경매로 물건이 잘 안 팔린다는 얘기입니다. 건수도 보면은 기역기간에는 1153건, 니은 기간에는 1209건, 디귿 기간, 가장 최근 디귿 기간은 1594건으로 해서 24년 8월부터 25년 7월까지 경매 건수가 441건 늘었습니다. 그래서 낙찰은 갈수록 더 안 되고 있는 거고, 낙찰률로 정리를 하면은 2020년 8월부터 21년 7월까지의 낙찰률이 26.8%인데 24년 8월부터 25년 7월까지의 낙찰률은 15.62%니까 11.18% 낙찰률이 떨어졌다. 요리 볼 수 있습니다. 경매시장이 안 좋은 거죠. 안 좋다는 거는 지역 경제도 그만큼 안 좋다는 얘기죠. 그래프로 보면 이렇습니다. 이게 기역기간이죠. 이게 지금 가장 최근인 24년 8월부터 25년 7월까지인데 경매 건수는 훌쩍 늘었죠. 그리고 낙찰 건수도 지금 떨어지고 있죠. 요 회색이 좀 작아서 안 보이죠. 낙찰률인데 낙찰률도 역시 떨어지고 있다. 24년 8월부터 25년 7월까지 진주시의 경매 건수는 1594건이라고 그랬죠. 진주시는 진주지원 관할에 있습니다. 진주지원 관할은 산청, 진주, 하동, 사천, 남해 이렇게 5지역을 관할하고 있습니다. 진주지원 관할의 전체 경매 건수를 보면은 4,462건입니다. 기타 물건이 1,037건이 있는데 요거는 용도가 명확하지 않아서 제가 제외를 했어요. 그래서 기타 물건을 제외한 게 4,462건인데 이 4,462건의 용도별 경매 건수를 제가 한번 파악해 봤습니다. 제일 경매가 많은 용도는 토지입니다. 2,961건이 나왔는데 4,462건 중에서 66.36%니까 전체 경매 건수의 3분의 2를 차지합니다. 그 다음에 경매가 많은 용도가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요거는 전체 경매 건수의 11.36%, 그 다음에 상가 오피스텔이 10.04%, 아파트가 8.33%, 연립 다세대가 1.94%, 자동차 중기가 1.94%입니다. 경매에서 가장 잘 팔리는 용도는 자동차와 중기입니다. 경매 건수가 87건인데 낙찰이 34건이 되었으니까 팔린 낙찰률이 39.08%입니다. 많이 팔리죠. 그 다음에 많이 팔리는 물건이 연립 다세대, 낙찰률이 28.73%, 87건이 경매 나와서 25건이 팔린 거죠. 아파트는 보면은 372건이 나왔는데 103건이 낙찰됐습니다. 그래서 27.68%의 낙찰률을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경매 건수가 가장 많은 토지는 2961건이 나와서 340건이 낙찰되었으니까 낙찰률은 11.48%다. 토지가 경매에 아주 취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습니다. 토지가 압도적으로 치솟아 있습니다. 진주시 각 읍면동의 낙찰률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42개의 읍면동 중에서 상위 5개, 그 다음에 낙찰가율 높은 상위 5개 지역만 따로 뽑았습니다. 낙찰이 가장 잘 되는 동네는 강남동, 경매 물건의 절반이 팔렸습니다. 그 다음이 판문동이 28.6%, 가좌동이 28.3%, 신안동이 27.7%, 초전동이 26.7% 요렇습니다. 낙찰가가 높은 지역 상위 5개를 보면은 강남동이 88.4%, 주약동이 80.6%, 초전동이 79.5%, 이현동이 74.1%, 사북면이 67.3%입니다. 낙찰률과 낙찰가율 상위 5개 지역을 그래프로 표시하면 이렇습니다. 여기 보면은 주황색이 낙찰가율, 그 다음에 청색이 낙찰률이죠. 낙찰률과 낙찰가율이 가장 높은 지역이 강남동입니다. 그 다음에 낙찰가율이 높은 지역이 여기 주약동이죠. 그 다음 높은 곳이 초전동이죠. 이렇게 숫자를 그래프로 표시하면 이렇습니다.
요 청색은 낙찰률이고 주황색은 낙찰가율이죠. 강남동이 낙찰률도 가장 높고 낙찰가율도 가장 높습니다. 그 다음에 낙찰률은 판문동, 가좌동, 신안동, 주약동, 대동소이하죠. 두 번째로 낙찰가율 높은 지역은 주약동이죠. 그 다음 높은 지역이 초전동, 그 다음에 이현동, 사북면 이렇습니다. 경매는 보통 보면은 임의경매, 강제경매, 형식적 경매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공매는 세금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공매는 빼고요. 임의경매는 대체로 건저당 실행이죠. 강제경매는 재판을 통해서 집행 권한을 확보해서 실행하는 건데, 강제경매나 임의경매는 금전의 채권 채무 관계죠. 그래서 경매가 많다는 거는 그만큼 지역경제가 안 좋다는 얘기고, 기간을 달리해서 경매 건수와 낙찰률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 지역경제가 그만큼 악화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